안녕하십니까. 내 몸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는 여러분의 안방 주치의 국민진료실의 정희진입니다. 네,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슬라이드 사진을 보시면 건조증이 심한 분에서 이 상피 조직까지 떨어져 나가서 그 떨어져 나간 상피 조직에 우리가 눈곱이 있는 그 점액 덩어리가 들러붙어서 이렇게 실모양체라고 부르는 것들이 이렇게 더덕더덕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심하게 눈물을 흘리고 시력까지 떨어지는 것을 호소하시기 때문에 불편감이 많이 심하신데, 이렇게 건조증도 시력에 영향을 많이 줄 수가 있는 질환이고, 오늘은 건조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빛이 눈으로 들어와서 상을 보게 할 수 있으려면 제일 먼저 만나는 것이 바로 눈물입니다. 눈물막을 거쳐서 우리 눈으로 빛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눈물은 그냥 물이 눈 위에 발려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눈물이 제대로 눈 위에 이렇게 코팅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눈물층도 이 세 가지로 이렇게 눈 위에 잘 눈물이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하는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우리가 증발을 막아주는 기름층이 있고, 그 기름층 아래쪽으로 물층이 있고, 그 아래는 그 눈물이 안구 표면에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해주는 점액층이 있어서 우리 눈물이 이렇게 눈에 잘 코팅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물은 우리 온도나 습도 이런 환경적 요인으로부터 보호하는 1차적 역할을 하고, 또 단백질도 함유하고 있고 각막으로 양분을 제공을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매끈한 눈물층이 있어야 선명한 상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깜빡일 때 생기는 마찰력을 감소를 시키기 때문에 이 눈물이 제대로 없으면 당연히 마찰이 되고 아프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눈이 촉촉하고 아름답게 유지가 되려면 우리가 건조하지 않도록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눈이 머들거리거나 쓰리다, 아프다, 뻑뻑하다, 따갑다, 거기에다가 이제 시력 증상까지 뿌옇고 흐리고 눈곱이 끼고 모래가 들어간 것 같이 머들거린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면 눈물이 난다. 이런 것들이 다 안구 표면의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구 표면에 이상이 있다고 해서 안구 건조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각막염 많이 심하게 보이죠? 이렇게 뿌옇게 와 있는 경우도 시력도 떨어질 것이고, 결막염, 안검염 같은 것들이 모두 안구 표면에 이상이 있는 경우인데, 우리가 결막 이완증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 흰자 위에 있는 이 결막 조직이 주름이 생겨가지고 계속해서 이물감을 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속눈썹만 찔러도 굉장히 불편하실 건데, 이 안구 건조증 역시 이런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불편을 모두 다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이란 93년도 정의에서 눈물 생성이 부족 또는 과도한 증발로 눈물막이 불안정해져서 안구 표면에 손상이 가서 눈에 불쾌감이나 자극 증상이 있는 것이라고 정의한 적이 있고, 그 뒤로도 계속 이 안구 건조증의 정의는 진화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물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시면 행복한 눈물도 있겠지만 하품할 때도 눈물이 나고, 그 다음에 바람이 불어도 눈물이 나고 하는 이런 눈물이 과연 그러면 내가 울어서 눈물이 잘 나오는데 내가 안구건조증이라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눈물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눈물이 제일 중요한 건데, 기본적으로 우리 눈의 안구 표면과 안구 내부에 윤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있어서 이런 보호작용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눈물입니다. 그리고 각막 상피에도 영양을 공급하고 이물질에 대한 방어작용도 합니다. 근데 반사적인 눈물은 우리가 통증이나 연기, 매운맛 등으로 인해서 갑자기 쏟아지는 눈물을 반사적인 눈물이 나는 걸 수가 있고, 건조증이 심해서 아까처럼 심한 그런 상처가 있을 때는 아파서 반사적인 눈물을 주룩주룩 흘리게 된다고 그게 안구 건조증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이제 슬플 때 나오는 눈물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구 건조증이란 우리 주변에 매우 흔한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데 특히 여성들에서 호르몬이 불균형이 있을 때 조금 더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지만, 여러 가지 류마티스 관절염, 쇼그렌 증후군 같은 자가 면역 환자에서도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안구건조증의 원인은 눈물 분비가 감소하는 경우, 그리고 눈물 증발이 많아지는 경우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눈물 분비가 감소하는 것은 노화가 제일 큰 원인일 것이고, 당뇨나 구강도 마르고 눈도 마르고 하는 쇼그렌 증후군이라든지 여러 가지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흔히들 많이 쓰는 혈압약, 그리고 알러지약, 항우울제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눈물을 많이 마르게 만듭니다. 그런데 눈물 또 증발이 증가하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 바람이나 그러니까 또 눈이 크신 경우에 당연히 눈물이 많이 마를 것이고, 오랫동안 눈을 쓰는 작업을 하는 PC, 휴대폰 이런 거 많이 보시는 경우에도 눈물 증발이 당연히 늘어나게 됩니다. 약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본 거고요. 그래서 이런 환경적 요인, 히터, 바람이 부는 환경, PC나 책을 오래 보시는 이런 환경들은 당연히 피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안구건조증을 이제 새로운 개념을 한번 살펴보시면 염증이 안구건조증의 공통된 임상 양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인공눈물만 넣어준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근본적으로 항염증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눈이 많이 건조하게 되면 신경절에서 그 염증을 인지하고 여기 문제 있다는 것을 이제 뇌에서 인지를 했을 때 눈물이 잘 분비가 돼야 되는데, 만성적인 염증 상황이 되면 요 정상적인 요 구조가 파괴가 되게 되면서 점점 더 악순환을 하게 되어서 건조증이 더 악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염증 치료를 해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 우리 눈에서 또 안구 건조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안검염이나 결막이완증 같은 경우에 눈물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안구 건조증의 증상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진단을 잠깐 살펴보시면 반드시 형광염색을 통해서 저희가 안구건조증의 상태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고, 형광염색을 하면 눈물막이 얇고 불안정한 것을 살펴봐서 이런 경우에 그거에 걸맞는 적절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형광을 염색해보면 이런 각막 상피가 손상이 돼 있고 결막 조직에도 손상이 와 있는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물막이 정말 중요한데 정상인 조직에 비해서 건조한 조직에서는 눈물막이 금방 깨져버리기 때문에 요 눈물막이 얼마나 빨리 깨지고 부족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쉬르머 검사라는 것을 해서 이 얼마나 눈물이 부족한지 5mm 보다 작게 나오면은 양성으로 판정하는 이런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눈꺼풀 상태가 또 안구건조증의 치료에 중요한데, 정상적인 눈꺼풀에 비해서 비정상적인 눈꺼풀을 보시면 이런 쪽으로 안검에 염증이 동반이 돼 있어서 마찰도 우리가 줄여주지 못하는 그런 굉장히 깜빡거릴 때도 불편한 그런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합병증은 안구건조증을 우리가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처음에 이렇게 실모양체라고 눈에 점액 덩어리가 달라붙어서 심한 이물감을 유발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심하면은 각막 궤양까지 일으켜서 시력을 잃을 수도 있고, 이렇게 각막 궤양이 있다가 혼탁이 진행이 돼 버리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각막 이식을 하지 않고는 되돌릴 수가 없는 이런 심각한 경우까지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치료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아주 간단하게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많이 건조한 상태의 눈 표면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안구건조증 치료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원인이 있으면 치료를 해야 될 것이고, 악화 요인이 아까 말씀드렸던 히터, 그 다음에 약을 복용한다든지 이런 것도 먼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눈물이 부족하면 보충해주고, 눈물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주고, 요즘은 염증 치료를 중점적으로 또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검염이라고 부르는 부분, 우리가 안검에는 기름을 분비하는 정상적인 이런 구조가 있는데, 그 구조에서 막혀서 기름 성분이 너무 안 나오는 경우도 건조하실 수가 있지만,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에도 아침부터 눈이 보통 찍찍하고 뿌옇다가 조금 지나면 괜찮다 하는 경우, 요 기름이 눈 안으로 들어갔을 때 염증을 일으키고 당장 뿌옇게 만드는 그런 우리 지루성 피부염이나 이런 거 있는 분들이 같이 동반되는 그런 안검염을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안검염이 있으면 눈물막이 일단 불안정해지고, 눈물도 이 기름이 우리가 눈물을 이렇게 코팅을 해주는 걸 제대로 코팅을 못 해주기 때문에 눈물이 쉽게 증발돼 버려서 건성안이 유발되는데, 치료는 일단 눈꺼풀을 깨끗하게 해주고 온찜질 해주고 세척제도 나와 있고, 그리고 안연고도 쓰고 항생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IPL이라고 레이저로 이런 안검염 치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화 요인을 제거하는 거는 습도를 올리고 그 다음에 히터를 직접적으로 맞는 그 히터 방향이라도 조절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혈압약, 항우울제, 파킨슨 치료제, 또 어떤 감기약, 알러지약 이런 것이 있는 경우에도 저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눈물을 보충해 주는 거는 인공 눈물을 제일 먼저 생각하실 겁니다. 눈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데 윤활작용을 하고 안구 표면의 손상을 줄여주고 상처도 촉진해 줍니다. 그리고 우리 눈물을 희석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눈을 끈적한 상태를 쉽게 말해서 조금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데, 또 이물질도 같이 제거할 수가 있는데, 보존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보존제가 없는 경우에 훨씬 더 눈에 손상을 적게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연고로 조금 더 오래 지속되게 하는 것도 쓸 수 있고, 생리식염수로 그냥 써도 되느냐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인공눈물에 최대한 이제 눈물 구조에 맞게 맞춰져 있는 인공눈물이 아니라 생리식염수는 그냥 좋은 눈물 성분을 오히려 씻어낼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눈물을 보존하는 치료, 우리가 눈물점을 막아서 눈물이 쭈루룩 내려가 버리는 거를 어느 정도 붙잡아주는 이런 눈물점 마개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하면은 우리가 피를 뽑아 가지고 우리 피 속에 있는 이런 혈청에서 좋은 성분을 눈에 더 공급해 줄 수 있도록 피를 뽑아서 원심 분리해서 이렇게 안약을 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변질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관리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조증을 무작정 치료하는 게 아니고 중요한 거는 단계에 따라서 1단계는 그냥 약간 경미한 이런 건조증이 눈물막이 파괴가 되는 걸 보이는 그런 정도이지만, 2단계가 되면서 좀 더 이런 상처나 이런 부분이 관찰이 되게 되고, 3단계가 되면서 문제를 더 많이 만들게 되면서 시력에도 영향을 많이 줄 수가 있지만, 요 4단계가 되면은 심하면은 우리가 눈이 마르지 않도록 이 안검을 봉합을 해주는 정도까지 생각하는 그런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단계에서는 당연히 눈물을 보충을 해주는 치료 정도, 그 다음에 오메가3 이런 것이 도움이 되는 그런 정도고, 알러지가 있을 때에도 건조증이 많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치료를 잘 하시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2단계가 되면서 조금 더 많은 약물이 필요한데 이 항염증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처음에 항염증 치료를 시작할 때 이거를 제가 만들었고, 이것을 만들었을 때보다 지금은 더 많은 약물과 더 많은 치료들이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다음에 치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심화학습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3단계가 되면서 조금 더 자가혈청 안약이라든지 누점 폐쇄까지 생각할 수 있는 단계가 되고, 심한 염색 상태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실모양체가 눈을 막 파고 들어가는 그런 상태가 되게 됩니다. 4단계가 되면은 이때는 너무 이제 회복되기가 힘든 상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단계까지 되지 않도록 초기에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예방이라고 하는 것은 염색약도 각막에 바로 상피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이고, 히터 방향이 눈을 피하지 않도록 하면서 습도를 이제 유지를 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눈물약을 넣을 수가 없을 때 TV나 모니터를 장시간 보실 때는 일부러 눈을 좀 깜빡거려 주는 거, 그것만 하셔도 눈물막이 퍼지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50분 정도 뭘 일을 하셨을 때는 10분 정도 휴식하는 거를 추천을 하고, 눈꺼풀 청결에도 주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식은 충분한 수분 섭취, 오메가3, 비타민 A, 그리고 흡연, 음주 이건 반드시 피하는 것이 좋은데, 특히 흡연 같은 경우는 건조증을 심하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금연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방이 가장 좋은 치료법인 만큼 조기 검진을 통해 미리미리 건강 챙기시길 바라며 국민진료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